오늘 여러분들 아주 간단하게 딱 40분까지만 룰렛 열까 합니다. 왜냐, 제가 요즘 소워 방송을 제대로 못했어요. 재미없어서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미안해가지고 또 거기다가 진짜 오랜만에 키는 거거든요, 룰렛. 그래서 한번 오랜만에 아주 짧게나마 스트리퍼짓 좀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랜만에 룰렛 켜본다. 본업 방송 하시는군요. 요즘 뜸하셨는데. 뭔 소리 이게. 내가 왜 본업이야? 어? 제 본업은 소울워커 하는 거예요. 첫 번째 룰렛! 뉴비가 없는데요. 자, 뉴비 소매넣기 하러 가볼까? 해응 뉴비 지향들 어딨니? 자, 소매넣기 할 때 항상 옷을 벗고 다녀야 돼요. 어? 이 치, 기본 아바타 치. 왠지 뉴비 냄새나요. 야, 누가 뉴비한테 이런 리그 들어가라고 했어. 뉴비가 처음부터 캐서린 고기인 거 알겠네. 근데 잠수 같은데? 아, 오랜만에 파피 한번 시원하게 받겠습니다, 여러분들. 수련의 성과를 보여드리죠. 하! 하! 아니, 야, 뉴비들아, 일어나봐. 돈 줄게. 아이고, 오빠들. 어차피 꽝만 나오는데 뭘 그렇게 돌려요, 여러분들. 에? 꽝만 나온다고. 야, 잠깐만, 저게 왜 나와? 아니, 내가 켜낭 룰렛을 일부러 빼놨는데 저게 저기서 나온다고? 아니, 켜낭 확률이 0.1%야! 켜낭이! 와, 레알 적폐가 여기서 떴네. 뒤졌다, 진짜. 영혼을 담아서 해준다. 감사합니다, 야! 아! 아, 켜낭 진짜 하기 싫어. 아니, 왜 이렇게 잘 나와, 이거? 아니, 저거 만원 룰렛 너무 해장가?
달빛을 머금은 은이여.
자, 미치겠다, 미치겠어. 그냥 오늘 대장학 다 하겠네, 아주. 이분 아카식 잘 까네요, 레알. 아. 룰렛!
멈춰!
멈춰! 꽝만 나오라고! 멈추라! 진짜 응원? 아, 진짜 응원하고 앞구르기 한번 시원하게 받겠습니다, 여러분들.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괜찮아! 잘 될 거야! 아자! 이제 앞구르기 하러 간다. 어둠에 빠진 병신들을 사냥해볼까? 후! 으차! 슉! 오! 아니, 솔리야! 이게 왜 나와?
이거 오늘 할 수 있냐? 제발 그만해! 아! 아! 저건 더 싫어! 오, 끝났구나! 감사합니다. 이제라도 끝난 게 어디예요? 룰렛 다도 딱 40분에 끝났네. 대박이다. 아니, 여러분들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, 이거? 뭐가 이렇게 많아, 이거? 에프넬 반일걸춤이 뭐야? 존나 꼴받네. 대장 이퀄 누구로 해드릴까? 말만 해. 저 솔리아 한판 하고 올 테니까 그 선택 좀 해두십시오. 약속은 약속이니까. 오늘도 의자야 미안해. 의자야 미안해. 도전! 벌써 죽은 거야? 이 정도로? 아, 바로 스텔라도 갑니다. 스텔라 도전! 모두 날 슬프게 해. 그래서 없애버렸어. 그 하루 응원 좀 해봐요. 하기 싫다. <laughs> 야, 이게 어지간한 춤보다 골 때리는 것 같은데? 자, 갑니다. 한 방에 끝내야 자괴감 없다. <laughs> 해냈다! 아싸! 이래서 룰렛 안 킬라고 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제가 룰렛 잘 안 키는 이유 알겠죠, 님들? 해냈다! 아싸! 병신 아니야, 저건? 자, 제가 댕큐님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. 댕큐님한테. 님, 이거 봐보셈. 저 이상, 저 욕먹는 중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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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니, 이분 롤충이라 그래. 와! 아는 척 하지 마셈. 이건 하자. 갑니다. 싱! 싱! 하! 헛! 하! 하! 어윈 거까지 하라고? 아니, 어윈도 했었어. 이거 옛날에 다 했다고. 이거 직검님이랑 같이 했었다고, 심지어. <laughs> 한 방에 끝내자. 하! 어윈 정의 모션! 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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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 하! 이제 에프넬 남았나요? 해냈다! 아싸!
진짜 아는 척하지 말죠 서로.
<laughs> 아, 이거 에프넬 이걸 어떡하냐 이거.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돌고. 도전! 여러분들 귀요미 에프넬이 아닌 귀요미 마요가 왔어요. 샷! 아이 아이 하이 하이. 우와.
아 씨발년.
<laughs> 여러분들 귀요미 에프넬이 아닌 귀요미 마요가 왔어요. 샷! 아이 아이 하이 하이. 우와. 갑자기 하기 싫어진다. 와. 자, 연습 들어갑니다. 연습. 자, 김마요의 아이돌 연습쇼 들어갑니다. 도전! <laughs> 내가 춤추는 거 내 캠으로 봤거든? 걔 병신이 퍼드득 대고 있어가지고 할 말이 없어서 방금. 그니까 내 갈매기가 있어가지고 레알. 도전! 한 방에 가자, 한 방에. 야, 영도 보내지 마. 나 이거 내 눈으로 못 봐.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이거 안 봐. 이렇게 룰렛을 했는데요. 제가 룰렛 안 키는 이유 알겠죠? 자, 그리고 편집자님 이번 영상에서 고통을 받았다면은 당근을 흔들지 마세요. <laughs>